그림으로 아는 상대성 이론. 예, 서기 사백 년경에 중국의 남북조 시대에 출간된 손자상정이라는 수학책에는 다음과 같은 문제가 실려 있습니다. 이 문제는 상대성 이론과 깊이 관련된 문제입니다. 지금 꿩과 토끼가 같은 우리에 들어있습니다. 모두 삼십오 마리이고 그 발은 모두 구십사 개입니다. 꿩과 토끼는 각각 몇 마리일까요? 이 문제를 보다 일반적으로 풀기 위해서 꿩과 토끼 각각을 몇 마리씩 하느냐 하는 조합의 모든 가능성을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개의 좌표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은 발의 수와 동물의 수로 이루어진 좌표계, 또 하나는 토끼의 수, 꿩의 수로 이루어진 좌표계 두 개입니다. 이제 이 두 개의 좌표계를 원점을 일치시키면서 하나로 통합해 볼 것입니다. 두 개의 좌표를 하나로 통합하는 과정에서 꿩은 한 마리당 발의 수가 두 개이므로 그에 맞게 좌표축을 기울여 주어야 합니다. 토끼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발이 두 개인 꿩의 축은 반시계 방향으로 약 육십삼 점 사 도 정도 기울여주고, 발이 네 개인 토끼 축은 시계 방향으로 약 십사 도 정도 기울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좌표축이 기울어진 사교좌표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교좌표계의 눈금의 길이는 직교좌표계와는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참고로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그림으로 꿩의 수와 토끼의 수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상대성 이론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예, 상대성 이론은 관측자에 따라서 관측값은 상대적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는 하나의 대상을 서로 다른 관측의 틀로 관측할 때 생기는 상황에 대한 포괄적인 통찰력을 준다는 것입니다. 상대성 이론에서는 정지한 사람 A와 운동 중인 사람 B 두 개의 관측 좌표계인 시공좌표계가 등장합니다. 이 두 좌표계의 관계에 대해 마찬가지 방법으로 알아보는 것입니다. 에, 이제까지 정지한 사람이나 운동 중인 사람의 시공좌표는 똑같다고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상대성 이론은 정지한 사람과 운동 중인 사람은 시공간의 관측의 틀이 서로 다르며 상대적이란 것을 주장합니다. 그럼 운동 속도에 따라 무엇이 얼마나 어떻게 달라지는 것일까요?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두 개의 좌표계를 하나로 합쳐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개의 좌표계를 하나로 합치기 위해서 꿩과 토끼의 문제와 같이 원점을 일치시키고 좌표축을 적절하게 기울여 주어야 합니다. 운동 중인 사람의 운동 속도는 광속의 절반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운동 중인 사람의 시간축은 시계 방향으로 약 이십육 점 육 도 정도 기울여주게 됩니다. 왜 그래야 하는지 잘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공간축은 어떻게 될까요? 공간축은 시간축에서 생각하면 동시에 축입니다. 따라서 B의 시공좌표계의 공간축은 반시계 방향으로 약 이십육 점 육 도 정도 기울어지게 됩니다. B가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공간의 시간적인 위치도 변합니다. 그래서 B의 공간축이 시간축 쪽으로 기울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A에서 볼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꿩과 토끼의 문제와 같이 사교좌표계를 얻게 됩니다. 이제 이 사교좌표계의 눈금의 크기는 어떻게 되는 것인지 알아볼 차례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이론에 의하면 운동하는 사람에게는 시간 지연 현상이 일어나는 것처럼 정지하는 사람에게 관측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지연의 정도는 위 수식으로 구해집니다. 이 수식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아인슈타인이 간단히 구했습니다. 이제 V가 광속의 절반, 즉 이분의 C일 때 시간 팽창률을 구해보면 영 점 팔육육이 나옵니다. 이 값을 그림으로 보다 직관적으로 알아보기로 합니다. 광속의 절반 속도로 움직이면 시간이 느려지는데 그 정도가 영 점 팔육육이며 그림에서 사선에 해당합니다. 이 사선을 회전시켜서 시간축에 일치시킵니다. 이 일치점이 광속의 절반으로 움직이는 사람의 일 초에 해당합니다. 단 정지한 사람의 관측값입니다. 이 점을 다시 광속의 절반으로 움직이는 사람의 시간축으로 옮깁니다. 그럼 움직이는 사람의 일 초인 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속도의 크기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의 일 초인 점들을 모두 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쌍곡선 그래프가 됩니다. 이 곡선은 결코 광속에선 사십오 도인 선과 만나지 않습니다. 광속이 되면 완전히 시간이 멈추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정지한 좌표계와 움직이는 좌표계를 하나로 통합했을 때 전체적인 모습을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이 그림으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이론을 누구나 쉽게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이든 이웃집 할머니도 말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이론도 이해시킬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진정한 민주주의란 지식의 민주주의입니다. 지식이 곧 권력이기 때문입니다.